오십삼 번 문제입니다. 어, 아래와 같은 상황에서 개별기업 이윤 극대화 조건은 올바른 것은 해서 생산물 시장, 생산 요소 시장인데요. 오늘은 그 중에 한 표를 약식으로 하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이걸로 해서 오히려 정리해 놓으시면 더 쉬울 것 같아요. 자, 어, 생산물 시장하고 생산 요소 시장을 나눠 가지고요. 결합시켜 볼게요. 항상, 항상 이 중에 네 개만 볼 건데요. 어, 생산 요소 시장의 수요 독점까지만 볼 거예요. 공급 독점은 이제 엠알 이퀄 엠씨로 가는 거니까 약간 궤를 달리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볼 건데 이 네 개만 하나 확실하게 정리를 해놓자고요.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일단은 어쪽, 어느, 어느 쪽을 바라보건 항상, 항상, 어, marginal 엠알피, 그 다음에 엠에프씨는 항상 같아요. 일정해야 돼요. 자, 여기서는 일정이에요. 일정인데 완전 경쟁이면, 생산물 시장이 완전 경쟁이면 뭐가 같냐면 이 엠알피와 이 엠알피와 바로 한, 그 노동의 한계 생산물 가치하고 같아요. 그래서 V, 에, 그 브이엠피엘 얘가, 얘가 같아요. 그래서 불완전 경쟁이면 브이엠피엘이 브이엠피가 더 큰 거예요. 엠알피보다. 이게 포커스예요. 그 다음에 생산 요소 시장에서 수요 쪽에서 완전 경쟁이냐 독점이냐에 따라서 뭐가 바뀌냐면 임금과 엠에프씨의 관계예요. 즉 바로 웨, 그 웨이지하고 임금하고 엠에프씨가 어떤 관계냐인데 완전 경쟁이면 그냥 같아요. 더블유가. 근데 만약 독점이다. 그러면 당연히 바로, 바로 W보다 이쪽이 더 W가 더 작게 되는, 커요. 이런 식으로. 됐나요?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여러분이 되실 거예요. 그럼 여기서는 요소 시장이 완전 경쟁, 완전 경쟁인데 얘만, 얘만 독점, 그러니까 불완전 경쟁이잖아요. 그럼 바로 정답은 이 번으로 나와버리겠네요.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놓으시면 항상 기본을 잡아 놓으시고 완전 경쟁 쪽이냐 불완전 경쟁, 요소 시장 쪽을 보냐 생산물 시장 쪽을 보냐, 브이엠피 즉 한계 노동생산물 가치를 볼 거냐 임금 쪽을 볼 거냐 양쪽을 나눠 생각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
자, 여기까지 해서 지금 좀 긴 시간 동안, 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그 미시경제학 쪽을 바라봤는데, 전체적인 문제들이 사실은 어, 자산관리공사는 좀 계량 문제가 많아요. 그래서 계산 문제가 많아서 좀 설명을 충실히 한다 하느라고 한 문제당 좀 들어가는 시간이 좀 많습니다만, 많은 연습을 하게 되면 막상 문제 푸는 거는 생각보다 시간이 적게 걸릴 수 있을 겁니다. 또 오히려 거꾸로 그 계산 문제들은요, 이렇게 뭔가 생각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좀 기계적으로 푸는 문제가 많다 보니까 익숙해지면 오히려 점수를 더 따기가 좋은 문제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확실하게 대비하시면 오히려 고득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정리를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전 문제를 여기까지 다 풀어봤고요. 여기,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